오.
오.
형님, 식사하세요.
어? 뭐야? 야. 아니, 어떻게 하다가 감히 내 주종목을 갖다가 내 주특기를 갖다가 이거 또, 어? 야, 네, 이제 정신 차렸구나, 니네. 어? 이것도 구독자분이 추천을 한 거야?
네.
아, 그래. 이렇게 가끔 이렇게 뭐 교양 있고 매너 있고 이렇게 신사적인 분들 많은데 니네가 채택을 안 한 거잖아. 그지? 솔직히 말해봐봐. 오늘 이 추천하신 분, 야, 쿠시 그 맨투맨 티부터 해서 민소매까지 다 드려. 어? 이런 신사적인 분을 우리가 왜 그동안 몰랐을까? 내가 봤을 땐 니들이 그냥 보고도 넘어간 것 같아. 내가 봤을 땐. 그지? 하, 진짜 잔인한 놈들. 야, 이 킹크랩을. 근데 잠깐만. 야, 니네 웬일로 레드 킹크랩을 공수해왔냐? 이거 되게 구하기 힘든 거거든?
와, 이거 보면 바로 구별 가능하세요?
그치, 이제 등에 뿔이 이제 4개면은 블루고 6개면은 레드 킹크랩인데, 사실 이제 수족관을 가면은 레드가 별로 없어. 레드가 좀 더 맛있거든, 사실은. 조금 더 귀하고. 오, 씨. 쉣. 자, 한번 맛있게 자셔보겠습니다. 정말. 오, easy, come on. 이 맛이지, 킹크랩은. 아, 그동안 왜 나한테 왜 무리한 것만 먹여가지고 다. 응? 와. 너 이 킹크랩이 순수 단백질인 거 알지?
아, 진짜요?
단백질 넘치는 음식을 먹어줘야 돼. 오. 오. 살수율이 한 70% 이상 차 있는데? 오.
너무 맛있게 드시는 거 아니에요?
아, 이 집 개 잘하네. 개 잘하네?
손 안 다치게 드셔야.
아, 이 개 자식, 아, 개 자식이랑 뜯는데, 아, 어깨가 빰삥이 된다 진짜. 아, 뒤졌어, 뒤졌어. 뭐가 막 날라다녀. 오호. 자, 이번에는 오.
감사합니다. 이제 옆에 분들도 한 입 주실 때가 된 것 같은데요?
옆에 누구?
그 양옆에 그 대머리 아저씨들이 그
화나셔가지고 힘줄이 나오고 시작했어요.
예, 머리 핏대 같으셨는데요?
아, 누구 얘들?
네.
그런 드립은 도대체 누가 얘기해 주는 거야 도대체?
댓글에 어떤 분이 왜 이렇게 매정하시냐고 형님.
예.
다른 분들 되게 잘해주시면서 옆에 분들한테 안 주시냐고.
짜장면부터 치킨까지 한 입을 안 주셨다고.
아, 얘네한테? 자, 다리 하나 니들한테 양보해 줄게. 기다려. 또 그냥 먹이면 섭섭하지 또.
아, 비싼 값어치 사는
자, 오, 알맹이 뭐라. 내장. 내장을 여기다 부어줘야지 또. 오, 살이 안에 엄청 많네 이것도.
사장님 감사합니다.
쇠질보다 더 힘드네. 자, 살덩이 봐라.
와,
오, 오, 살이 오.
기가 같기도 하고.
바를 건 다 발라냈고, 자, 이 게딱지 살코기 보세요.
오, 와.
오, 안돼 안돼, 물 아까워. 오. 공깃밥 거의 한 6공기치입니다 이게. 아, 요거에다가 이렇게 교양 있는 음식에는 술이 빠질 수 없죠. 잠시만요. 아, 드디어 왔습니다. 철순 is back.
어? 이거 광고 받으신 거예요 혹시?
아니, 진로야. 자, 형 많이 했잖아 진짜로. 어? 진로 진짜 이렇게 열심히 커스텀까지 제작해서 하는데. 아, 자, 우리 구독자분들은 눈치가 엄청 빠르실 거야. 황철순이가 음식을 먹는데 이 음식이 마음에 든다 라고 하면 항상 술을 꺼냈어. 근데 이 음식이 마음에 안 들었다 라고 하면 갑자기 넓은 아량과 배려가 나오면서 우리 PD 같이 먹자 라고 얘기를 하겠지. 아, 오늘 소주 오늘 PD 혼자 먹을게, 나 혼자. 응? 아. 자, 한 잔씩들 하고, 그지? 자, 먹어. 먹어. 걔가 이 입안에서 단백질이 꽉 차가지고 게 종류, crab게의 heavyweight, lightweight, lightweight, easy weight. 잘 들어라. 오, 오, 아, 오늘 좀 재수없는 리액션 많이 나왔을 거예요. 근데 이해해줘야 돼요. 난 오늘 이거 방송 아닌 줄 알았어. 킹크랩을 갖다 놓길래. 그래서 아, 오늘 회식인가 그냥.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아셔야 될 게 항상 이제 저희 PD들이랑 사전에 이런 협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오늘 뭐 먹어야 됩니다 라고 하면은 야, 뭐 먹는 건데? 근데 절대 안 알려줘요. 퇴근하기 전에 저희 집에 먼저 와가지고 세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오자마자 샤워를 해가지고 딱 나오면 이렇게 먹는데, 오늘 회식인 줄 알았는데 오늘 카메라 아주 잘 들어왔어. 아주 그냥 오늘 타이밍 아주 good야.
<laughs>
그 사람들이 내가 너무 아재인 줄 아나 봐, 그지? 아, 이 몸통과 이제 소주 타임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킹크랩 정말 살수율도 높고 너무 맛있게 잘 먹었는데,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런 좋은 음식이 있다라고 하면 항상 가족분들과 아니면 연인분들과, 아, 그러면 안 되지. 좋은 음식이 있으면 연인과 싸웠을 때나 아니면은 와이프 잘 때나 항상 혼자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오늘 혼자 있는 이 밤, 고독하지 않고요.
오빠 뭐해?
여기서 끝내야지.
잘 먹었어?
아, 내가 다 발라놨어.
근데 왜 어깨 안
뭘 끊을게요.